7월 5일 오늘의 브리핑입니다. KBO 리그 전 구장에서 불꽃 튄 승부. 한화의 1위 질주부터 기아의 폭발적인 타격까지 오늘도 5경기 결과를 간결하게 전해드립니다. 1. KT vs 두산 수원. 두산이 경기 시작부터 몰아쳤습니다. 1회 초에만 3점을 뽑아내며 기선을 제압했고 KT는 경기 후반 2점을 만회했지만 결정타 부족으로 역전에 실패했습니다. 최종 스코어 6대2. 두산은 3연패를 끊었고 KT는 4연패 늪에 빠졌습니다. 2. 삼성 vs LG 대구. 삼성은 4회와 6회 타선 집중력으로 점수를 쌓았고 LG는 9회 3점을 따라붙으며 마지막 희망을 살렸지만 1점 차 승부에서 삼성이 끝까지 리드를 지켰습니다. 최종 스코어 7대6. 삼성 3연승, LG는 4연패. 3. SSG vs NC 창원. SSG가 4회부터 꾸준히 점수를 쌓으며 6대1로 완승을 거뒀습니다. 폰트의 안정적인 피칭과 타선 집중력이 인상적이었고 NC는 3연패에 빠지며 하위권 추락 위기를 맞았습니다. 4. 기아 vs 롯데 광주. 기아의 타선이 터졌습니다. 4회까지 11점을 몰아치며 롯데를 압도했고 불펜도 흔들림 없는 운영을 보여주며 최종 스코어 13대0 완승을 거뒀습니다. 기아는 3연승, 롯데는 3연패. 5. 한화 vs 키움 고척. 선두 한화는 하위권 키움을 상대로 흔들림 없었습니다. 하위 타선에서 선취점을 만든 한화는 중반 이후에도 리드를 지키며 키움의 추격을 잘 막아냈습니다. 최종 스코어 6대4. 한화는 2연승, 키움은 4연패. KT, LG, 롯데, NC, 키움은 모두 연패에 빠진 반면 두산, 삼성, SSG, 기아, 한화는 각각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치열해지는 순위 경쟁, 내일 경기도 함께 확인해주세요. 오늘의 브리핑이었습니다.